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점순이네 동물기입니다. 모두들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 많이 받으셔서 신나고 있는 오늘의 주제는 역대 미국 대통령의 반려견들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주시면 다가올 봄에도 행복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세계 제일의 반려동물의 나라라고 해도 무리가 없는 미국에선 정말 많은 사람이 다양한 반려동물과 함께합니다. 미국 수의사협회의 조사 결과 미국인들이 가장 많이 키우는 사 대 반려동물은 개, 고양이, 새, 말이라고 해요. 하지만 역사적으로나 대중적으로나 반려동물의 원탑은 바로 개입니다. 고양이가 그 뒤를 바짝 추격하고 있지만 이만 년에서 사만 년 전 사이에서부터 인간과 함께한 개와는 아직 차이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미국 내 반려견은 칠천육백팔십일만 천삼백오 마리, 반려묘는 오천팔백삼십팔만 오천칠백이십오 마리로 집계되고 있어요. 일반 가정에서 이렇게 많이 키우는데 대통령이라고 반려견이 없었을까요? 백악관을 거쳐간 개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대통령의 부인을 First Lady라고 부르듯이 대통령의 반려견은 First Dog이라고 한답니다. 이제부터 어떤 친구들이 First Dog의 자리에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미국의 국부이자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은 대농장주답게 많은 반려견을 키웠어요. 벌컨, 센트웰, 스윗 립스라는 세 마리의 아메리칸 폭스하운드와 각각 드렁커드, 팁시, 테이스터, 타이플러라는 이름을 가진 black and tan coonhound, 그리고 위대한 영국의 장군인 찰스 코널리스의 이름을 붙인 코널리스라는 그레이 하운드를 키웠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친구들은 백악관에서 생활한 적은 없어요. 워싱턴이 취임할 당시에는 백악관은 존재하지도 않았고 취임 삼 년 후에 백악관이 완성되었지만 그땐 이미 저 친구들은 강아지별로 떠난 뒤였죠. 그리고 현재 영국의 여왕인 엘리자베스 이 세가 조지 워싱턴의 먼 친척인데 이 할머니도 벌컨이란 이름의 반려견이 있답니다. 물론 이 친구는 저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웰시 코기랍니다. 미국의 이 대 대통령인 존 아담스와 그의 가족들은 주노, 마크, 그리고 왜 이런 이름을 붙였는지 모를 사탄이라는 세 마리의 개를 키웠습니다. 영부인인 애비게일 아담스는 저 아이들 중 주노를 특히 좋아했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도 자주 주노를 언급했죠. 손녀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나를 사랑한다면 나에게도 사랑하려무나. 준호가 아직 살아있는 것을 안다면 너도 기쁠 거라 생각한단다. 물론 주인처럼 늙어서 털도 회색으로 변했지만 말이야. 이 아이는 자신의 삶을 여전히 즐기고 있고 사람들이 자기에게 준 관심에 대해 감사하는 것 같구나. 여전히 준호는 손님이 오면 꼬리를 흔들고 그들을 반긴단다.
라고 적혀 있어요. 얼마나 저 할머니가 주노를 사랑했는지 알 수 있답니다. 비록 아담스 대통령 가족의 반려견이 어떤 품종의 친구들이었는지 알려져 있진 않지만 백악관에 살았던 최초의 개들이었다는 건 확실합니다.
삼 대 대통령인 토마스 제퍼슨은 다른 대통령과는 조금 다른 이유로 반려견을 길렀습니다. 베르제르와 그리즐이라는 두 마리의 반려견이 있었는데 모두 프랑스에서 건너온 목양견이었죠. 이대주 프랑스 미국 공사였던 제퍼슨은 임기가 끝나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인 천칠백팔십구 년에 미국의 프랑스의 목양견인 브리어드를 퍼뜨릴 계획으로 베르제르를 구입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의 식민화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 동물은 염소, 토끼, 새 등 가리지 않고 구해서 데려갔죠. 그러나 브리어드종인 베르제르는 널리 퍼지지는 않았고 그냥 제퍼슨의 First Dog으로만 남았습니다. 또 다른 First Dog인 프렌치 쉽독 그리즐은 제퍼슨이 국무장관이던 천칠백구십 년에 프랑스 노르망디에서 미국으로 보내졌습니다. 두 친구들은 제퍼슨이 대통령이 된 천팔백일 년에도 살아있었고 백악관에서 주인 할아버지와 함께 살아갔습니다. 많은 책을 쓴 할아버지답게 반려견들에 대해서도 상세한 기록을 남겼는데 베르제르를 심하게 편애한 듯합니다. 베르제르의 새끼들에 대해서는 충직하고 매우 조용하며 좋은 자질을 많이 타고난 것 같다라고 묘사했지만 그리즐의 새끼들에게는 악랄하다라고 딱 한마디로 표현했으니까요. 오 대 대통령 제임스 먼로에게는 두 마리의 반려견이 있었는데 얘네들은 좀 애매모호합니다. 버디라는 이름을 가진 아메리칸 스패니얼은 먼로 대통령의 딸인 마리아가 길렀죠. 취임할 때 마리아는 겨우 십 대였으니 버디도 아마 백악관에 살았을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친구는 세바스찬이라는 이름을 가진 시베리안 허스키라는데 기록에는 있지만 본 사람은 없는 존재 자체가 불투명한 아이랍니다. 십 대 대통령 존 타일러는 세 마리의 First Dog을 키웠어요. 그 친구들은 르보라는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와 두 마리의 아이리시 울프하운드였답니다. 타일러 대통령은 르보를 더 사랑했는지 르보가 백악관 마당에서 자주 장난을 친다는 기록은 있지만 두 마리의 아이리시 울프하운드에 대해서는 거의 기록되지 않아서 이름조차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십사 대 대통령인 프랭클린 피어스는 두 마리의 Japanese 친을 길렀어요. 예전부터 기르던 아이들은 아니고 미국, 일본 두 나라가 공동 후원한 해양 탐험인 페리 탐험을 기념하기 위해 일본 정부가 두 마리의 새끼 Japanese 친을 선물했답니다. 십오 대 대통령 제임스 뷰캐넌은 두 마리의 반려견을 키웠습니다. 뉴펀들랜드 라라와 토이 테리어 펀치가 First Dog의 자리에 있었죠. 뷰캐넌 대통령은 미국 유일의 미혼 대통령이라 자식이 없었기에 반려견을 유달리 사랑했습니다. 특히 사랑한 친구는 라라였는데 체중 칠십칠 킬로그램에 마치 곰처럼 보였던 이 친구는 뉴스에도 자주 등장했답니다. 한 잡지의 기사에서는 이 친구에 대해 이렇게 얘기했죠.
뉴펀들랜드 종인 라라는 거대한 꼬리와 주인에 대한 사랑으로 유명합니다. 이 개는 역사에 남을 First Dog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펀치에 대한 기록은 거의 없습니다. 신문에 그냥 펀치라는 이름의 토이 테리어가 있다 정도로만 소개되었죠.
미국 역사상 가장 유명하고 노예를 해방시킨 업적을 갖고 있는 미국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일생 동안 두 마리의 반려견과 함께했습니다. 처음으로 링컨과 함께한 아이의 이름은 파이도였고 어떤 부모견 사이에서 태어났는지 알 수 없는 잡종견이었어요. 파이도는 링컨이 대통령이 되기 전 일리노이주 하원 의원을 역임하고 있던 시절부터 링컨 부부와 살았는데 링컨의 지역구인 스프링필드에선 아주 유명한 친구였답니다. 언제나 링컨과 함께 마을을 거닐었고 소포나 물건을 전해주는 심부름도 척척 해낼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나 이 친구는 많은 사람이 모인 곳에선 불안을 느껴서 백악관에는 함께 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링컨 부부는 이 아이를 가족의 친구이자 강아지를 훌륭하게 키워낸 경험이 있는 존 롤이란 사람에게 맡기게 되죠. 천팔백육십오 년 링컨 대통령이 존 윌크스 부스에게 암살당한 후 존 롤은 파이도를 장례식에 참석시키기 위해 워싱턴으로 데려왔습니다. 태어나서부터 함께했던 주인이 가는 길을 배웅했던 파이도는 결국 링컨과 같은 최후를 맞았습니다. 파이도의 죽음을 보도한 신문기사는
어느 날 술에 만취한 채로 소나무 막대기를 깎고 있던 찰리 플랭크에게 반갑다며 앞발을 든 채로 파이도가 다가왔습니다. 술에 취해 상황 파악이 안 되던 플랭크는 들고 있던 칼로 파이도를 찔렀습니다. 사람들은 파이도를 찾았지만 한 달이 넘도록 발견하지 못했고 그의 사체는 오래된 교회 밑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라고 파이도의 죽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링컨 대통령에게는 또 다른 반려견이 있었어요. 지피란 아이인데 정확한 품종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지플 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토이 푸들이 섞인 잡종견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는 무척 다정한 친구여서 대통령이 식사를 할 때면 무릎에 앉아있기도 하고 대통령이 산책을 할 때면 작은 몸을 이끌고 따라 나섰다고 해요. 손님들이 오면 아주 반갑게 맞이하며 재주도 부렸다네요. 지금도 전해지는 이 친구에 대해 기록한 편지에는 지플 매우 영리한 작은 친구, 아름다운 작은 개 등으로 묘사했고 한 손님은 이 친구가 멍멍 짖으며 앞발을 들고 뒷발로만 서 있기도 했다고 말하기도 했답니다. 남북전쟁에서 북군의 사령관이자 미국의 십팔 대 대통령인 율리시스 그랜트는 두 마리의 개를 키웠습니다. 페이스풀이라는 뉴펀들랜드와 품종이 알려지지 않은 로지라는 친구들이었죠. 사실 페이스풀은 공식적으론 그랜트 대통령의 아들 제시의 반려견이었지만 가족 모두가 그 친구를 매우 사랑했습니다. 대통령도 예외는 아니어서 한 번은 백악관 참모들에게 엄중하게 이런 경고를 한 적도 있답니다.
만약 이 개가 죽는다면 당신들은 모두 해고될 것입니다.
미국의 십구 대 대통령인 러더포드 헤이즈와 영부인 루시 웨어 웹, 그리고 그들의 여덟 명의 자녀들은 여덟 마리의 개들을 돌봤던 열정적인 애견 가족이었습니다. 대통령 일가족은 도트라는 이름의 코커 스패니얼, 뉴펀들랜드 헥터, 잉글리시 마스티프 듀크, 주노와 셰피라는 이름의 품종이 알려지지 않은 사냥개 한 쌍, 미니어처 슈나우저 오티스, 역시 품종이 알려지지 않은 제트, 그리고 영부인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그레이하운드 그린과 함께했죠. 이 가족은 수많은 개들 이외에도 세 마리의 고양이, 앵무새, 염소, 소, 말도 기를 정도로 동물을 좋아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동물을 기르냐는 기자의 질문에 대통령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우리의 삶의 방식에 로빈슨 크루소의 손길을 더했습니다.
대통령의 자녀들이 다른 반려견들과 함께 했다면 영부인인 루시는 그림을 특히 더 사랑했습니다. 이 친구에 대해서 기록한 문건에 따르면
어느 날 루시가 국가를 부르자 그림은 가장 불쌍한 표정으로 고개를 들고 울부짖었습니다. 그 후로는 루시가 국가를 부를 때마다 언제나 그림은 주인을 따라 노래를 불렀습니다.
미국의 이십 대 대통령 제임스 가필드는 검정 뉴펀들랜드 종인 비토를 길렀습니다. 비토는 거부권이란 뜻인데 대통령이 얼마나 의회를 싫어했으면 이런 이름을 붙였을까요? 하여간 이 친구는 그 시대의 슈퍼스타 First Dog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자들은 종종 비토에 대해서 기사를 쓰기도 했죠. 비토는 사고를 당한 말을 구조하기도 했으며 농장에 불이 나자 가족 모두를 깨워 생명을 구한 적도 있었답니다. 연임은 하지 못했으나 두 번에 걸쳐 대통령에 선출된 유일한 대통령인 미국 제이십이 대, 이십사 대 대통령 그로버 클리블랜드 역시 여섯 마리의 개를 기른 애견가입니다. 처음으로 그는 이름이 전해지지 않는 닥스훈트 세 마리를 길렀는데 이 아이들은 주 독일 미국 영사가 영부인을 위한 선물로 보낸 친구들이었습니다. 얘네들이 미국으로 건너온 최초의 닥스훈트랍니다. 그 이후로 독일 이민자들이 닥스훈트를 데리고 와서 미국에 널리 퍼졌습니다. 그리고 클리블랜드 부부는 도그쇼에서 수상한 경력도 있는 헥터라는 이름의 저먼 푸들, 폭스테리어 밀리, 코커 스패니얼 갤러거도 돌봤습니다. 이들 중 밀리와 갤러거가 특히 활발해서 뉴욕 타임즈에서 이 친구들이 백악관 잔디밭에서 노는 모습을 기사화한 적도 있었답니다. 미국에서 유일하게 할아버지와 손자가 대통령을 한 해리슨 가문의 손자 이십삼 대 대통령 벤자민 해리슨은 염소 한 마리, 악어 두 마리, 주머니쥐 두 마리, 그리고 대쉬라는 이름의 콜리, 그리고 이름과 품종이 알려지지 않은 다른 개들과 백악관에서 함께 생활했습니다. 그중 대쉬가 대통령 가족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고 사람들의 눈에 띄었죠. 그는 훌륭한 집을 백악관 경내에 가지고 있었으며 기자들을 반기기도 해서 많은 기사에 등장하곤 했습니다. 전하는 바에 따르면 대쉬는 대통령의 관심을 아주 강력하게 요구했다고 해요. 그러나 대통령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선 절대 관심을 주지 않고 어색해했는데 반려견과 즐겁게 노는 것을 남자답지 못한 행동이라고 생각해서 그랬다네요. 미국의 이십육 대 대통령이자 유명한 환경보호론자인 시어도어 루즈벨트는 자그마치 서른두 마리의 반려동물을 백악관에서 키웠습니다. 그중 개는 모두 아홉 마리였어요. 너무 많아서 일일이 소개할 수 없으니 화면에 이름을 띄워볼게요.
이 친구들은 대부분 느긋한 성격을 가졌어요. 단 한 친구, 불테리어 피트만 빼고 말이죠. 이 아이는 보는 사람들마다 놀아달라고 다리를 물고 늘어졌고 대통령은 피트는 백악관에서 살 수 있는 아이가 아니라고 결론 지었죠. 그래서 결국 활달하기 그지없던 피트는 롱아일랜드에 있는 대통령의 사유지로 옮겨졌고 그곳에서 신나게 뛰어다녔습니다. 우리에겐 가쓰라 태프트 밀약 때문에 아주 안 좋은 이미지로 남아있는 미국의 이십칠 대 대통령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는 카루소라는 이름의 반려견과 함께했습니다. 이 친구는 오페라 가수 엘리코 카루소가 대통령의 딸인 헬렌에게 선물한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카루소는 이름 이외에는 알려진 것이 전혀 없는데 태프트 가족은 이 친구보다 두 마리의 반려소인 몰리 올리와 폴린 웨인에 대한 애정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대 대통령인 우드로 윌슨은 테리어 성애자였습니다. 그는 에어데일 테리어 데이비, 불테리어 브루스와 함께 생활했죠. 이 친구들에 대해서 알려진 것이 많지는 않지만 윌슨 대통령은 개들의 영혼의 선천적 완전함을 믿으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만약 개가 당신의 얼굴을 보고도 당신에게 다가오지 않는다면 당신은 집에 가서 당신의 양심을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이십구 대 대통령 워렌 하딩은 두 마리의 반려견을 길렀습니다. 에어데일 테리어 레디 보이와 불독 올드 보이가 그들이었죠. 미국의 잡지 스미소니언은 레디 보이에게 가장 유명한 First Dog이란 별명을 붙여줬습니다. 신문들은 정기적으로 레디 보이의 유별난 행동에 대해 보도했답니다. 심지어 이 친구는 공식 초상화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유명해진 건 이 친구가 대통령 부부가 골프를 즐길 때부터 공식 행사까지 거의 모든 장소에서 그들과 함께 했기 때문이기도 하죠. 역사학자 톰 크라우치는 이 친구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오늘날 레디보이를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그 시대에서 명성은 그 어느 대통령의 First Dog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이 친구에 대한 언론의 관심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이후로도 수많은 유명견들이 관심을 받았지만 그 어떤 개도 레디보이의 유명세를 넘었던 적은 결코 없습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처럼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 캘빈 쿨리지도 동물을 엄청나게 사랑했답니다. 셀 수 없이 많은 동물을 길렀는데 그중 열두 마리가 반려견이었습니다. 얘네들 역시 모두 소개할 수 없을 정도니까 이름만 올려볼게요. 이들 중 롭 로이는 모든 동물을 통틀어 쿨리지 가족이 가장 사랑하는 아이였고 그 시대의 예술가들은 대통령만큼이나 롭 로이에게 푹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의 사진과 그림은 역대 First Dog 중에서 가장 많이 남아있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롭 로이는 대통령 임기 중인 천구백이십팔 년에 병에 걸려서 치료를 위해 월터 리드 메디컬 센터로 후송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의 치료 기술로는 이 친구를 낫게 할 수 없었어요.
결국 롭 로이는 세상을 떠났고 쿨리지 대통령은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롭 로이가 특별히 좋아했던 건 저와 함께 배를 타고 낚시를 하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음산한 뱃사공이 스틱스강의 검은 물살을 가로질러 그를 데리고 갈 때도 그는 신나서 지저댈 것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떠나니 저는 이 해안가에서 쓸쓸히 홀로 있을 수밖에 없군요.
미국의 제삼십일 대 대통령 허버트 후버 역시 알아주는 애견가였습니다. 대공황 시절임에도 그는 아홉 마리의 First Dog과 함께했죠. 그의 반려견들의 면면은 이렇습니다. 후버가 대통령에 출마했을 때 그의 홍보 담당자들은 후버가 가장 사랑하는 킹투트를 캠페인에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이 친구가 후버를 더욱 친근한 이미지로 만들었죠. 그리고 그 전략은 아주 커다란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미국 국민들은 허버트 후버를 대통령으로 선출했고 킹투트는 개들의 대통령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의 친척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처럼 프랭클린 델라노 루즈벨트도 동물을 무척 사랑했습니다. 미국의 제삼십이 대 대통령은 일곱 마리의 반려견을 길렀습니다. 이 중 저먼 셰퍼드 메이저는 은퇴한 뉴욕 경찰견이었어요. 은퇴한 군견이나 경찰견을 대통령이 직접 입양한 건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었죠. 하지만 대통령의 사랑을 독차지한 아이는 스코티시 테리어 팔라였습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의 정적들은 대통령이 알류샨 열도에서 팔라를 잃어버리고 다시 찾기 위해 해군 구축함을 파견했다고 공격했죠. 하지만 그건 명백한 가짜 뉴스였고 대통령은 연설을 통해 강력하게 반박했습니다. 연설문의 작성을 도와준 사람은 그 유명한 오손 웰스였는데 이 연설은 일명 팔라 연설이라고도 불립니다. 긴 연설이었지만 핵심만 요약해보면
야당에선 저와 제 아내, 제 아들들에 대한 공격만으로는 만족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더해 이제 제 작은 개 팔라마저 공격합니다. 물론 저는 그들의 공격을 원망하지 않아요. 제 아내도 그렇습니다. 제 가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팔라는 그들을 원망합니다. 그는 스코틀랜드 출신이거든요. 공격을 받은 이후로 팔라는 예전에 팔라가 아닙니다. 저는 제 자신에 대한 악의적인 거짓을 듣는 것에 익숙합니다만 제 개에 대한 명예훼손 발언에는 분노하고 반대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통령이 흥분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팔라는 대통령보다 오래 살았고 죽어서는 대통령 곁에 잠들었습니다. 지금도 팔라의 무덤은 루즈벨트 대통령 무덤 바로 옆에 잘 보존되어 있답니다. 코커 스패니얼인 펠러와 아이리시 세터인 마이크는 미국 제삼십삼 대 대통령의 단 둘뿐인 First Dog이었습니다. 그러나 해리 트루먼은 이 둘을 견뎌내지 못했죠. 저 두 친구들은 단지 짧은 기간 동안 대통령 부부와 함께 했는데 그 이유는 영부인 베스는 동물을 전혀 좋아하지 않았고 반려동물 없이 사는 가족이 되기를 원했기 때문이죠. 두 친구들 모두 원래부터 키우던 아이들은 아니었고 펠러는 대통령 당선 직후 고향의 지지자로부터 받은 선물이었는데 백악관에 들어온 지 겨우 몇 주 후 트루먼은 이 친구를 주치의에게 넘겨줍니다.
어떤 경로로 백악관에 왔는지 확실하지 않은 마이크는 부부의 딸인 마가렛 트루먼에게 선물로 주었죠. 또 다른 설은 마이크가 아파서 개를 잘 키울 수 있는 버지니아의 농부에게 주었다고 합니다. 개 전문가인 스탠리 코렌에 따르면 개들을 위한 대통령 가족의 습관 같은 것이 있냐고 묻자 대통령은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저는 개들을 달라고 한 적도 없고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트루먼 대통령은 마이크를 애물단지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삼십사 대 대통령 드와이트 아이젠하워의 재임 기간 동안은 단 한 마리의 First Dog이 존재했습니다. 하이디라는 이름의 바이마라너였는데 이 친구도 자주 기사거리가 되곤 했죠. 그러나 홀로 지내는 게 쓸쓸했는지 하이디는 백악관보다 다른 동물 친구들이 있는 대통령의 개인 농장에서 지내는 걸 더 좋아했다고 해요. 그래서 백악관에서는 짧은 기간만 머물렀답니다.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 대통령 중 한 명인 삼십오 대 대통령 존 피츠제럴드 케네디의 가족은 많은 반려견을 키웠습니다. 작은 잡종견이었던 푸신카는 소련의 공산당 서기장 니키타 흐루쇼프가 케네디에게 준 선물이었습니다. 이 친구는 스푸트니크 오 호를 타고 지구 궤도를 돌아서 안전하게 다시 집으로 돌아온 소련 최초의 우주견 중 하나인 스트렐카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웰시 테리어인 찰리와의 사이에서 버터플라이, 화이트 팁스, 스트리커, 블래키라고 이름 붙여진 새끼들도 낳았죠. 대통령은 저 네 아이들의 무리를 퍼프니크라 불렀답니다. 대통령의 아들 케네디 주니어는 한 인터뷰에서 그와 그의 누나 캐롤라인이 푸신카에게 미끄럼틀 타는 법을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미끄럼틀에 푸신카를 내려보낸 기억이 아마도 제 첫 기억일 겁니다.
미국의 제삼십육 대 대통령 린든 존슨도 많은 반려견을 키웠습니다. 이 중 유키는 가장 유명한 First Dog이었습니다. 이 친구는 손님을 위해 대통령과 함께 노래를 부르곤 했죠. 그리고 흰과 허는 사진 찍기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이 꽤 남아있죠. 임기 중에 사임한 유일한 미국 대통령인 삼십칠 대 대통령 리차드 닉슨은 네 마리의 반려견과 함께했습니다. 푸들 비키, 테리어 파샤, 아이리시 세터 킹 티마호, 코커 스패니얼 체커스가 그 친구들이죠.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킹 티마호는 닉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나 대통령의 지지자들은 절대 아니라고 부정한답니다. 유일하게 선거를 통하지 않고 대통령이 된 삼십팔 대 대통령 제럴드 포드는 세 마리의 개를 키웠습니다. 골든 리트리버 리버티, 리버티의 새끼 미스티, 그리고 잡종견 럭키. 백악관 출입 사진 기자들과 사진 작가들은 백악관 주변에서 리버티를 촬영하는 걸 무척 즐겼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진이 남아있죠.
이 친구는 대통령 집무실과 남쪽 잔디밭을 특히 좋아했다고 하네요. 이 아이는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십사일 백악관에서 새끼들을 낳았는데 다른 친구들은 모두 입양을 보냈지만 미스티란 아이는 대통령이 직접 기르겠다 하여 백악관에서 엄마와 함께 생활했습니다. 대통령의 반려견 사랑은 연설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리버티는 백악관을 장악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몇몇 분들은 저녁 식사 중에 웃고 계실 게 분명합니다. 제가 담배에 불을 붙이려고 성냥을 찾기 위해 주머니에 손을 넣으면 뭐가 나왔는지 보세요. 강아지 비스킷입니다.
삼십구 대 대통령 지미 카터는 두 마리의 반려견을 키웠습니다. 첫 번째 First Dog 그리츠는 공립학교 교사 베로나 미더가 대통령의 딸 에이미에게 준 선물이었죠. 이 친구는 보더콜리 품종이 섞인 잡종견이었는데 우연히도 카터가 대통령 선거에 이긴 그날 태어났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백악관에서 그리 오래 살지 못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에 소변을 보는 버릇이 있었는데 이 때문에 결국 베로나 미더에게 돌아갔고 그 이후로는 전혀 주목받지 못했어요. 그 이후에 카터 부부는 루이스 브라운이라는 이름의 아프간 하운드를 입양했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는 대통령 부부의 사생활 공간인 관저를 거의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만 생활해서 알려진 바가 거의 없답니다. 현재까지는 유일한 배우 출신의 미국 대통령, 미국의 제사십 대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도 여러 마리의 반려견을 키운 애견가입니다. 부비에 드 플랑드르 럭키는 레이건 대통령 임기 초기의 first dog이었지만 몇 년 후 은퇴하고 캘리포니아의 대통령 사저에서 생활했습니다. 캐벌리어 킹 찰스 스패니얼 렉스는 영부인 낸시 레이건에게 보내진 선물이었고 대통령이 두 번째 임기를 마칠 때까지 First Dog의 자리를 지켰죠. 그 외 다른 아이들은 백악관에서 생활한 적은 없습니다. 모두 캘리포니아의 대통령 개인 농장에서 살았답니다. 미국의 제사십일 대 대통령 아빠 조지 부시는 밀리와 레인저라는 두 마리의 개를 키웠습니다. 밀리는 잉글리시 스프링어 스패니얼이고 레인저는 밀리의 새끼랍니다. 아빠 부시는 밀리가 빌 클린턴이나 앨 고어보다 더 외교 문제에 능통하다고 공공연히 이야기하고 다녔습니다. 밀리는 역사상 유명한 First Dog 순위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대통령 재임 중 머피 브라운, 윙즈, 후즈 더 보스, 더 심슨즈 같은 유명 티비 프로그램에서 언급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텍사스의 어느 반려견 놀이터는 이 친구가 죽고 난 후에 밀리 반려견 놀이터로 이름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버디는 사십이 대 대통령 빌 클린턴 시절의 유일한 first dog이었어요. 이 친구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백악관에 살게 되었고 대통령은 자기 증조부인 헨리 오렌 버디 그리샴의 이름을 따서 이 친구의 이름을 지었죠. 그러나 이 친구의 백악관 생활은 그리 순탄치 못했습니다. 이미 백악관을 선점하고 있던 first cat, 삭스와 그리 사이좋게 지내지 못해서 두 아이들은 철저히 분리된 공간에서 서로 마주치지 않고 지내야 했다고 하네요.
미국의 사십삼 대 대통령 아들 조지 부시와 그의 가족은 세 마리의 개를 키웠습니다. 바니와 미스 비즐리라는 이름의 스코티시 테리어 두 마리와 아빠 부시 대통령의 반려견 밀리의 새끼인 잉글리시 스프링어 스패니얼 스파티 패처. 스파티는 텍사스 레인저스의 야구 선수 스콧 플래처의 이름을 살짝 변형해서 붙인 이름이랍니다. 게다가 이 친구는 몇 안 되는 백악관에서 태어난 first dog이고 연속되지 않은 두 번의 임기 동안 대통령과 함께한 현재로선 유일한 first dog이기도 해요. 아빠 부시 시절과 아들 부시 시절 모두 백악관에서 지낸 경험이 있으니까요. 바니는 홈페이지를 가진 최초의 대통령의 반려동물이었고 미스 비즐리는 이천오 년 A Very Beasley Christmas라는 제목의 백악관 제작 비디오의 주연이자 스타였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우측 상단에 카드를 띄워놓을게요. 최초의 흑인 대통령인 사십사 대 대통령 버락 오바마에게는 보와 써니라는 두 마리의 first dog이 있었습니다. 이 친구들은 모두 Portuguese Water Dog이었는데 대통령의 딸인 말리아의 개털 알러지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선택된 반려견이라고 해요. 얘네들의 털은 개털 알러지가 있는 사람도 괜찮을 만큼 자극이 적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에 태어난 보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강아지별로 떠났고 이천십일 년에 태어난 써니는 아직도 오바마 가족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first dog을 소개할 차례네요. 현직 미국 대통령인 사십육 대 대통령 조 바이든에게는 취임 전 두 마리의 반려견이 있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바이든이 백악관에 입성할 때 그 친구들도 함께했죠. 바로 메이저와 챔프라는 아이들이에요. 두 친구 모두 저먼 셰퍼드이고 메이저는 구조견 경력도 있었죠. 하지만 챔프는 늙었고 메이저는 어렸어요. 이천팔 년생인 챔프는 백악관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되어 기력이 떨어졌고 원래 살던 곳인 델라웨어에 위치한 대통령의 사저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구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반면에 이천십팔 년생인 메이저는 팔팔했어요. 그러나 메이저는 자주 백악관 직원들을 물었고 대통령은 이 친구도 사저로 보냈답니다. 지금은 바이든의 동생이 선물한 커맨더라는 이름의 저먼 셰퍼드가 first dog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다행히 나중에 들어온 first cat, 윌로우와도 별탈 없이 지내고 있답니다. 이번에는 역대 미국 대통령의 반려견 first dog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개를 기르지 않았더라도 미국의 대통령들은 동물을 참 좋아했어요. 그 어떤 반려동물도 기르지 않았던 할아버지는 단 세 명. 십일 대 제임스 포크, 십칠 대 앤드루 존슨, 사십오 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뿐이랍니다. 하지만 앤드루 존슨 대통령은 반려동물이 아닌 침실에서 발견한 하얀 생쥐를 먹이를 줘가면서 돌봤으니까 엄밀하게 동물과 아무 접점이 없던 대통령은 단둘뿐이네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우리나라의 first dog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볼게요. 그럼 점순이네의 first dog 중에 하나인 점순이는 다음 편에서 또 다른 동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